뺏어야 됩니다. 에, 하노이 시내에서 어, 지금 인력거를 타고 어, 전통시장에 에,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하노이 중심가고요 어디 공원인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착해! 에, 착해요? 너무 착해! 에, 에. 안녕하세욥 아, 남바가 있네 자전거 인력권에도 남바가 붙어있습니다 29XL0244 네. 안녕하세요 망고, 망고 파는 아주머니 애기 사과하고 망고를 팔고 있어요. 이한분장 저기 군인 차가. 운용차라 아, 수도보라고 막 하네, 승체대성이 헛골이맨. <laughs> 우리는 천천히 간다 했했는데 약간 기다리고 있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여기는, 어, 일방통행인 것 같습니다. 택시, 택시가 아, 지나갑니다. 도요당. 도요당? 네. 옆 거리 차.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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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중앙산 침범 모습으로. 이쪽에는 무슨 상가 거리 같아요. 뭐 양복점도 있고 그 안경점. 오토바이 천국이네 오토바이 천국. 어뭐 이게 뭐지 전동카 전동카도 타고 가는 사람들 이 있네. 어, 호수공원을 지납니다. 여기는 뭐, 최고 같아요. 호스트. 이거는 음. 비엔틴 뱅크. 여기도 은행인데? 베트남 은행. 이내래씨 반갑소. 네, 자, 타이드 다 얘기를 얘기를 해줘요. 예 예, 예. 뒤에는 근데 뭐 해. 한국말을 못 응가벼. 네, 뭐야? 뭐공자 맹자요. 안보여그시고 왕동상이요 아. 제가 왕동상이랍니다 파치민은 아니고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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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목소리가> 예 정판수 씨 어째 한말씀하셔요 예? 내가 어요헐야 김영 회장님, 예, 예. <목소리가> 바이바이. 야, 우리가 좀추월하려고 있는 거예요. <목소리가> 형님. 예. 네. 예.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네. 일세요 네. 지금 우리가 추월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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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미가 있으세요? 예, 재밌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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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표님 재밌어? 예. 아니, 왜 우리 같이 하고 있어? 우리 추어라고 있는 거. 예. 한 대가 안 와서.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핸드폰, 매장, 핸드폰 매장도 걸쳐도 잘하고, 0108444 0108444신발0 8 4 4 4 0108444 0108444 0 1 0 8 4 4가0108444 0 1 0어 맞아 베트남의 독립운동과 프랑스 식민지에서. 저독땡이가 무슨 어... 독립운동을 해? 독립운동 했던 통상상이랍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어, 다 왔는갑네. 뭐, 뭐 사진 뺐어? 야, 사진. 예, 땡큐. 지금, 아까 인력같은 장면을 그 사진으로 찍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한 장에 천 원이랍니다. 사진 한 장에 천 원. 아, 아, 공원에 야, 꽃을 심고 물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거예요. 쓰레기 청소도 하고. 깨기도 지금 화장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시장이야 <laughs> 그래갖고 1시간, 시간 드릴 거니까 지금 이 3시 반, 4시 반까지 일로 모이시면 돼요 꼭 일로? 그래. 이 자리로? 여기 시장 안으로 잘못 들어가면은 잊어 져버려요 이게 똑바르게 우리나라처럼 뭐 딱딱 잘라진 게 아니라 아, 다흔기 때문에 방향 감각을 잃어버릴 수 있어. 야, 그러니까 여기 위치 잘 저가 하시고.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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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나 그러 저도 몰라. 얘기 해봤자 얘네들이 못 알아들어. 오, 오, 네. 커피숍. <laughs> 베트남 커피숍. <laughs> 시방까지 오라고 리가 여기 가보세가세요 가보세요. 가요가이세요 가보세요. 가보세 가보세요. 가아세요 가보세요. 가보세요. 가보 가보세요. 가보세요. 가보세 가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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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보 가보세요. 요가보가보보 지금 우리가 광주에 있는 금남로 거리와 같은 에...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게 뭔지 알아요? 사탕수수. 사탕수수. 아, 쥬시? 공예품. 공예품을 만들고 있어 도장인가? 도장. 어, 도장 타고 있는 도장. 이리 갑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우리한테 시간이 몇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 남았어요? 그럼 많이 놀아도 되겠구만. 음, 음, 음. 여기는 무슨 약국 같은데. 약국이야, 약국. 아니야. 어, 약국, 아, 약국. 아, 약국. 아, 아파? 아파? 튀김치. 어제 튀김 하나 먹 여기 밑에 들어갈 있 아니야. 가방장. 가방 여기 들어가면 뭐야? 안 들어가. 대 이게 두부가? 두부. 두부 가부부 두부. 우가두우가

이상 가족 께서 그쪽으로 가. 그쪽으로. 먹어 음. 나요안 하나 먹어봐. 안 먹어? 가안 먹어. 먹어 보라고. 맛이 괜찮아요? 맛있어. 이거 이거 이거. 먹어봐. 그게어게 맛있어. 금방 나 이거 먹었는데 이거 맛있어. 거? 네. 하나 먹어. 응. 깜데 얼마래? 나먹어봐 나도 가게은 몰라. 어봐 그냥. 아, 묵어봐. 아, 묵어 아, 묵어 How much huh? dong dong. mà chưa. Việt Nam đồng. Hả? Con Việt Nam đồng. Đó là rồi. đồng. Bên đồng. Bên mang Bên mang đồng. đồng. Bên mang đồng. Bên đồng. đồng. 150 đồng. đồng. 150 Không, 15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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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해0원1 5달원달5원1 5 0 150원. 150원. 1원 150원. 1원1 5 $6 원 150원. 1 5 <pondering>

꽃가게가 꽃가게, 호접란, 호접란 꽃바구니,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케이블산물도, <목소리나> 오징어, <목소리나> 오징어 튀김집. 소전입니다. 진짜 배웠습니다. 돼지고기 전 입장. 식용유. 식용유로 지금 뭘 튀기려고 온것 같아요. 인자 방향 감각을이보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네. <목소리를> 네. 방향 감각을제가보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 아니죠 그어요인것 같아. 중신. 니다 <목소리를> 아친공저신이야 well. 아, 저해 왔네 스카프지. 여기 스카프 겁나 있다. 아, 아그그 어, 그, 그, 그 아무도 까에 나는 우 한국에도 겁나 다고 여기... 어, <목소리> 베트남. 어린이들 뭐형인것 같아요. 마사지거인 <tops> <laughs> <yuk>